영국 사우스 데본 지역의 팔십구 세 남성이 지겨움을 물리칠 해결책을 절실하게 찾고 있습니다. 결국 그는 지역신문에 광고를 냈습니다. 누군가가 그를 구해주기를 바라면서 말이죠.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팔레스타인에서 공수부대에서 직업 군인으로 복역한 바 있는 조 바틀리 씨는 그 무엇이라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는 따분해졌을 뿐만이 아니라 집세와 보통 생활비를 충당하는데 평범한 연금 기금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하여 그는 최대 스무 시간을 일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. 집 청소라고요? 조 할아버지가 청소 하나는 끝내주게 합니다. 그에게 빗자루, 진공청소기, 먼지털이를 줘보세요. 여러분들의 집을 깔끔하게 만들어 놓을 겁니다. 이것도 아니면 잡초를 뽑거나 정원을 가꿀 시간이 없다면요. 조 할아버지에게 삽이랑 호스만 줘보세요. 그렇게 되면 앉아서 꽃이 피는 걸 보기만 하면 됩니다. 외출을 하고 홀로 있기보다는 사회에 공헌하는 일원이 되기 위해 퇴직한 지 오래인 이 할아버지는 자신의 손을 더럽힐 각오도 되어 있다고 확실히 말합니다. 그에게는 아마 살 날이 얼마 남지는 않았을지라도 집에 들어앉아 죽을 때까지 시계바늘 움직이는 소리만 듣다 죽지는 않을 겁니다. 그가 얻게 될 일들은 아마 과거에 그가 했던 일만큼 신나는 일은 아닐 겁니다. 그러나 그는 거의 구십 년이라는 시간을 지내왔지만 바틀리 할아버지는 전 세계가 자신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.